네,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일일 부동산에 관련된 특별한 이야기, 부동산 별별 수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나눌 주제는 불과 이틀 전이죠. 유월 십구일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됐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시장이 다양한 눈치 작전에 돌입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나눌 이야기는 유월 십구일 부동산 대책과 예상되는 시장의 반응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일단 유월 십구일 이번 대책이 크게 세 가지 가닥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은데요. 간단하게 누가 요약 좀 해주시죠.
<laughs> 네.
<laughs>
이 분양권 전매 기간 자체가 일 년 육 개월, 서울 같은 경우는 일 년 육 개월이었는데 그게 이제 등기 시점까지. 그래서 이제 청약 그 분양권 전매 자체가 다 길어졌어요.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이게 핀셋 규제라고 지난번에 우리가 방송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부동산 시장이 불안한 게 전체적으로 다 그런 게 아니라 지역별로 좀 차등, 그래서 이제 일부 지역에만 규제를 하겠다 이런 그 방향이었기 때문에 이제 조정지역 걸린 데만 LTV DTI 십 퍼센트 포인트씩 다시 강화해서 칠월부터 백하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바뀌었고요.
음.
마지막은 이제 재건축 관련 규제인데요. 재건축 투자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여러 채를 재건축 아파트를 사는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재건축 아파트를 여러 채 갖고 있으면 세 채까지는 분양 자격을 준다 이런 규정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 내용을 다시, 이게 과거에는 있다가 이천십사 년 십이월에 이제 도시정비법이 개정이 되면서 생긴 규정이거든요. 다시 이제 원복한다.
네.
이제 그런 내용, 그 정도로 크게 요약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 부동산 초보이신 분들은 좀 헷갈려 하실 부분들이 지금 그러면 분양권을 그 거래 아예 못하는 게 되는 건가요?
자, 앞으로 분양 나오는, 그러니까 이, 이제 이 대책 이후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는 예, 단지들부터는 이제 분양권 전매, 전국이 아니라 조정 지역 걸려 있는 지역들.
음. 음. 네, 전지, 전국이 조정 지역이 걸려 있는 지역. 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예.
뭐 부산 기장, 부산 진구, 경기도 광명, 뭐 이런 지역이 서울 지역은 전 지역 다 포함이고요. 네, 그래서 그런 지역만 분양권 전매가 안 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다음에 또 하나 재건축 공급수 제한 한다 그러는데 전 대표님, 네,
이게 제가 저도 이제 쭉 육일구 대책 나온 걸 쭉 봤는데 어, 결국은 이게 법령상을 좀 건드려야 될 부분도 있어요. 근데 건드리지 않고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하나가 뭐냐면 그냥 투기과열지구 지정하는 방법이거든요.
네,
그래서 결국은 제가 보기에는 투기과열지구 지정이 될 것 같아요. 예, 이, 이게, 이게 첫 번째 단추인데 요 두 번째 단추, 세 번째 단추가 안 나올 수가 없거든요.
음, 투, 음.
근데 이걸 풀어가려면 어, 투기과열지구 지정을 해야 이 다음 것들이 풀려요.
네, 음,
왜 그러냐면 어, 도정법 십구 조 이 항에 재건축 지위권 양도금지 규정이 있거든요.
음, 네.
근데 거기는 이제 투기과열지구 지정이 되면 재건축의 조합원들 지위권을 이제 매매를, 어, 소유권 이전을 못하게 하는 규정이 이, 이 항에 있는데, 그거랑 그다음에 이제 사십팔 조의 관리처분 기준이 있는데 그 두 가지 전부 다가 이제 투기과열지구 얘기예요.
못하게. 음. 음.
그래서 이게 제가 육일구 대책을 보면 느낀 게 포커스가, 음, 재건축 쪽에 좀 맞춰져 있고 분양, 어, 청약통장 그다음에 재건축에 맞춰져 있고, 재건축에 맞추, 맞추는 거를 이제 현실화 시키려면, 어, 투기과열지구를 지정할 수밖에 없다.
음. 음. 네.
예.
근데 뭐 이제 바-, 대책이 발표가 되고 시장에 생각했던 것보다 과열 증상이 좀 수그러들면 안 나올 수도 있죠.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laughs> 그죠?
<laughs>
네. 어떻게 보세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얘기죠. 이번 대책의 실효성.
너무 약해요. 제가 보기에는 약해서.
네.
강한가요?
모르죠.
<laughs> 제가 보기엔 너무 약해요.
<laughs>
예.
근데 일단 뭐 대부분의 평가는 부동산 규제책이나 이런 걸 봤던 분들 입장에서는 뭐 지금 나오기 전에 항상 언론에서 설레발이라고 표현하는 그 내용들은
실효성. 네. 음.
간복이죠. 어떻게 보면.
수위가 막 어떻게 나올지 들쭉날쭉하지만 실제 나오는 거는 항상 나오는 걸 봐야 되고, 예.
그렇죠. 음.
어제 뉴스를 보면 진짜 황당한 뉴스 많아요. 어제 뉴스 뭐가 있냐면 육일구 부동산 대책이 나오고 나서 시장이 조용하다는 거예요.
뭐요? 네. 음.
그게 하루 만에 그런 뉴스가 나오고요.
음.
그런 패턴도 똑같아.
똑같아. <laughs>
옛날에 똑같아.
<laughs> 매번
그다음 예, 또
예.
똑같아.
하나가,
아니 하루 만에 당연히 안 나오지. 근데 뭐 조용하다. 그리고 어디는 여전히 문제 없다.
아니 근데 또 웃긴 게 뭐냐면요.
이것도 다른 의견도.
표할 그 즈음에 지금 합동단속을 쭉 했잖아요.
그렇죠.
그 부동산 문 다 닫았어요 지금.
그렇죠. <laughs> 거래가 될 수가 없어.
<laughs> 그러면 거래가 될 수 없는 게 당연한 건데 <laughs> 이걸 조용하다라고 표현을 그 다음날 발표하는 것도 좀 웃기고.
<laughs> 네.
근데 제 생각에 이게 억지로 한다고 될 게 아니니까요, 세상 일이.
네.
어, 그러니까 저는 이게 시장 반응이 별로 없을 거라고 보고 한 팔, 구월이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어, 이 투기과열지구 지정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럼 재건축 규제에 들어가고, 물론 규제 들어간다고 해서 재건축 가격이 저는 떨어질 거라고 보지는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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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다음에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도 올해에 이제 뭐, 어, 부활을 하고 이렇게 되지 않는, 이렇게 수순이 가지 않을까.
음. 음. 뭐 어떻게 강 소장님 어떻게 보세요?
일단은 지금 얘기 나온 게 분양권 전매 제한은 되게 커요.
네.
음, 그건
네.
작지 않아요. 그러니까 투기과열지구 지정 자체가 원래 분양권 전매 막기 위해서 도입한 거예요. 이천이 년에.
음.
그래서 이미 분양권 전매가 지금 가, 과열되고 있는 지역들은 이 등기까지 전매를 막았기 때문에 이 자체만으로도 가수요를 굉장히 털어낼 수 있어요.
음.
첫 번째로는.
네.
그래서 그 효과는 저는 충분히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 대출 규제 십 퍼센트 포인트 강화했다는 게 별게 아니라고 얘기하는데 지금은 요 정도 한 거고요.
네.
팔월 달에 가계부채 종합대책 낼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끝이 아니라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알아서 대책을 낼 거기 때문에 그게 시장에 반영을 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그게 두 번째가 있는 거고요.
음, 음. 음.
이제 약하게 보는 게 재건축 부분에서 삼 주택을 뭐 하나 받을 수 있게끔 이제 뭐 최대 두 개까지로 바꿨다는 얘기인 건데, 그 내용은 이천십사 년 이전으로 다시 돌아간 정도인 거고요.
음. 음.
그리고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부분이 제일 큰 화두거든요. 그게 지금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지금 올해 연말까지인데 지금 뭐 이제 유월인데 아직 지금 시점에 논의하기는 약간 이르니까
네.
더 지켜봐야겠죠.
약간 좀 나, 예, 남겨놓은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조금 약간 대표님이랑 생각이 다른 게 투기과열지구를 바로 지정하기는 저는 현실적으로 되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왜냐하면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걸 투기과열지구를 지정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에요.
<laughs> 이거 몇 월일지 맞추기 할까요? <laughs>
음.
그러니까 지정을 하는 거는 상황에 따라서, 왜냐하면 지금 투기과열지구 지정하는 효과들은 지금 다 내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하신 십구 조 도시정비법 십구 조 이 항에 보면 조합원 지위 양도 규정, 양도 금지 규정 부분이 되게 재건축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그 악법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부동 재건축을 자꾸 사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사기는 하지만 지위는 조합원 지위는 금지한다라는 규정 자체가 조금 저는 문제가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그렇게 되면 이제 말 그대로 재건축 사고 팔고도 하지 말라는 얘기인데 조금 손볼 필요가 있지 않나.
네.
좀 그런 거래 부분에 있어서는 가능하게끔, 다만 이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부활하면 개발 이익을 환수하는 방안은 생기는 거니까 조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법 개정이, 지금 사실 이게 법 얘기로 가면 되게 복잡한데 원래는 내년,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이월에 도시정비법 전면 개정되는 내용이 이미 지금 돼 있어요.
음.
이제 시행하기 앞둔 상황이거든요. 되게 많이 바뀌어요. 근데 지금 그 와중에 지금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불안하니까 지금 대책이 나오면서 그 전에 또 고치는 막 이런 문제가 생겨가지고 법 자체가 되게 엉키게 생겼거든요.
저는 이번에 대책 발표한 게 굉장히 머리를 많이 썼다고 <laughs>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예.
일단 우리가 늘 논의했던 부분이 분양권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재건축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기존 아파트에 대한 부분, 그렇게 옮겨갔거든요. 계속. 근데 지금 다 건드려놨어요. 분양권, 그 다음에 옮겨갈 재건축, 옮겨갈 아파트까지 다 건드려놓은 거거든요, 지금. 그리고 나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하반기 공급에 관련된 부분도 사실은 어, 서울에 지금 뭐 정확하게 수요는 파악이 기억을 제가 못하고 있지만 하반기에 어, 서울에 공급되는 아파트 물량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지금 계속 발표들이 나오고 있어요. 어, 결국은 그 아파트 분양받으면 거래하지 말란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거래가 안 되니까 분양받지 말란 얘기거든. 그러니까 가수요를 눌러놓는다라는 측면에서 하반기까지 바라보고 진행한 거다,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거죠. 이런 대책이 발표가 됐고 이 실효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논하기에 앞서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야 될 거는 과연 그러면 이 투자 수요가 어디 쪽으로 흘러가겠느냐. 저는 이것도 관심의 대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묶어놔 버리면 시중에 돈들은 있는데 이게 이제 어디로 갈, 갈 데가 없으면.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딱 대책 나오고 나서 발빠른 투자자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아, 이제 갭 투자의 시대네요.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분양권 전매가 묶이니까 결국은 구입할 수 있는 분양권을 살 수는 없고 결국은 살 수 있는 세, 그냥 기존 집으로밖에 살려는 수요가 있다고 하면 움직일 수가 없으니 그쪽으로 투자들은 가겠네요.
그렇죠. 음.
빨리 그걸 해야겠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예.
저도 지금 개인적으로 이 대책이 나오고 나서 갭 투자가 굉장히 활성화될 거라고 보는데 다 빠져나가거든요.
예.
갭 투자는. 일단 뭐 대출에 대한 것도 빠져나가죠. 전매에 대한 것도 빠져나가죠. 어차피 분양권도 아니죠.
옛날에도 보면 그랬어요. 항상 분양권 전매에 대해 규제가 가해지면 구축으로 투자 수요들이 움직였고요. 이제 지금 뭐 대표님이 말씀하시고 싶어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 재건축의 규제가 가면 재개발로 또 사람들 수요가 움직이고 시장에 에너지가 있는 한은 그렇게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 에너지를 그 죽이지 않은, 불을 꺼버리지 않는 이상, 돈을
움직였었는데, 예.
그렇죠.
뺏지 않는 이상 그 에너지 남아 있으니까. 근데 그게 갭 투자하고 사실 재개발하고는 좀 많이 연관성이 있거든요.
음,
재개발 지역의 갭 투자들이 또 많이 성행할 수 있는 거고 개발 수요를 보고요.
음,
그런데 그래서 저는 이번 대책에 빠진 거가 갭 투자에 대한 어떤 규제가 빠져 있다라고 저는 봐, 보여져요.
근데 그게 선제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없어요.
음.
비요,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 알 수가 없는 거 아직 지금 그거를 문제 삼는 그런 문제 삼고 있지 않으니까.
네,
그래서 지금 어저께 지금 국토부의 무슨 정책 실장인지 누가 인터뷰한 내용에 보면 갭투자로 흘러간다는 얘기가 있어서 어떻게 대응할 거냐 그랬더니 공공임대주택 공급을 많이 늘려서 전세 가격을 하락시키는 역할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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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공,
아,
노력하겠습니다가 포인트예요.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할 데가 어디가 있어요?
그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단기적으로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하겠다라는 시그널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재개발해야겠네요. <laughs> 재개발해서 뺏어와야죠, 그럼.
결국은 그래서 나오는 게 할 수 있는 게 지금 뭐 전 대표님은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을 해서 주택 공급을 하겠다라고 하지만 언제 가시적으로 우리가 택지 조성을 한다거나 하면 언제까지 몇 개 공급을 하겠다라는 게 수치로
없어요.
음,
나오잖아요. 그리고 그 안에서 임대비를 어떻게 해서 만들 수 있지만 이건 민간에다 맡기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예측할 수가 없죠. 예.
자발적으로 예, 그런 부분을 방향성을 제시해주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음, 음.
그리고 아파트 분양받는 거랑
저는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정부에서 바라보는 관점, 또 투자자들이 바라보는 관점에서 재건축을 바라보는 관점과 재개발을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다르지 않나요? 아무래도 재건축을 바라보는 관점은 투자에 대한 개념, 투기에 대한 개념이 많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재개발을 바라보는 관점은 좀 다르지 않나요? 어떻게 보세요?
뭐 서민을 위한 뭐 실수에 이런, 이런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런 부분들이 가미가 돼 있다면 이번에도 재개발에 관련된 부분 완전히 빠져나갔잖아요. 결국은 따지고 보면.
근데 제가 많은 이제 수강생분들하고 이제 회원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어, 재개발을 바라보는 관점은 아, 덤빌 수 있다.
덤빌 수 있다?
<laughs> 네, 재, 재건축을 바라보는 관점은 저긴 좀 나하고 멀다 이런 반응들이 많아요.
뭘 덤벼요? 어딜 덤벼? 네. 아.
저부터도 그래요. <laughs> 비싸.
<laughs> 많이 들어가니까 네, 워낙에 이제 초, 초기 투자금이 크고
돈이 많이 들어가. 재건축은. 예, 그러니까 그렇죠. 예.
음.
묶이는 돈이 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관점이 많이 있고요.
음.
근데 저는 그래서 공급을 푼다고 하면 전 재개발을 푸는 게 맞다고 봐요.
그러니까 요번에 그 서울시에서 발표한 이제 그 뉴딜 여섯 개 유형 열다섯 개
음.
음, 음, 음.
거기에도 보면 일 번, 이 번이 재개발 재건축, 그 다음에 도시환경정비 사업도 있어요.
생활권 계획.
그러니까 그 바-, 부분을 포기하지는 않았어요.
음.
재생만 하는 게 아니라 재개발 재건축으로 주택 공급을 하겠다는 내용도 있는데, 이제 하겠다는 내용이 있는 거고 그거 어느 정도 무게를 실어줄지는 좀 정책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지금 현재의 어떤 이제 정비구역 지정 요건을 보면 노후도 요건이 너무 세서 실제로 이제 구역 지정하려고 하더라도 막상 재건, 재개발 구역 지정할 수 있는 지역은 좀 굉장히 제한적일 거라고 개인적으로 저는 생각은 하는데, 이제 뭐 그런 주택 공급에 대한 방안으로서 그 카드를 꺼내들지 안 꺼내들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사실 아까 제가 좀 얘기하는 것 중에 빠진 게 있어요. 뭐가 빠진 게 있냐면 갭 투자로 흘러가면 어떻게 되느냐.
그렇죠.
예, 저는 정부가 지금, 지금 이게 정부가 이게 노련, 어떻게 보면 이 지난 시장에서 아마추어적으로 대응한 부분에 대해서 되게 총감하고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나온 내용 중에 뭐냐면 보유세 늘리고, 아니, 보유세를 늘리고 양도소득세는 오히려 완화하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아, 이제 그런 세제 부분에 있어서도 손을 볼게.
음.
왜냐면 세제 대책이 아직 안 나왔거든요. 얘기가 전혀 없거든요.
네.
손을 보고 있겠구나 이제 느끼는데, 그래서 갭 투자나 이런 쪽으로 늘어나면, 갭 투자라고 하는 건 결국 그거잖아요.
음.
여러 채 사서 적은 돈으로 여러 채 사서 수익을 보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유세를 늘린다고 하면 주택을 보유하는 거에 대한 부담을 늘리는 거고 그런 건데, 다주택 중과를 다시 부활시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근데 이제 뭐 항상 한 우리가 봤지만 이게 거의 대부분 선제적 대응이 없거든요. 소를 잃고 외양간을 고치지.
네.
음.
예, 선제적 대응하는 경우가 거의 드물어요.
시장 죽어버릴까 봐.
<laughs> 그러니까 소를 잃어야 그다음부터 이제 고칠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어. 아, 소가 죽을까 봐.
<laughs> 예, 그럴 수 있죠.
<laughs>
현실적으로 하기는 어렵죠. 선제적 대응하기는.
그렇죠.
예.
그렇죠, 어렵죠. 근데 근데 갭 투자에 대한 부분은 저는 대응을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안 그러면 다시 이 많은 그 에너지들이 갭 투자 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봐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도 갭 투자 가서 좀 깃발 좀 꽂을까요?
안, 안 하셨어요? <laughs> 네, 농담이고요. 근데 이제
저는 갭투자 대책 낼 수 있어요.
아, 저도 낼 수 있어요.
예.
저도 낼 수 있어요.
하나만 내면 돼.
<laughs>
<laughs>
전세자금 대출 없애면 돼. 그러면 어
전세자금 대출을 없애는 제도는 저는 개인적으로 정부에서 가장 반성해야 될 게 그 전세자금 대출이라고 봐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 때문에 전세가격이 올라.
예? 그걸 왜 해주냐고 그거를.
전세자금 대출이 전세가를 되게 올려줬어요.
쥐하고 자기들이 잘못해놓고 그거
어, 어.
근데 그래서 저는 아까 요 촬영 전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저는 전세도 어, 부채로 봐서 총부채 비율로 들어갈 수 있는 정책도 어쩌면 나올 수도 있다.
엄마한테다가 <laughs> 아유, 열받아. <laughs> 예. 네.
제 생각에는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좀 시간이 지나면 시장이 좀 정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어, 어쨌든, 어쨌든 육일구 부동산 대책에 따라서 다양한 시장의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번 대책에 관련돼서 간단하게 한 말씀씩 정리 좀 해주시고 그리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할게요.
저는 하도 많이 봐가지고 사실 아무 생각이 없어요. 잘 모르겠어요. 그냥 <laughs> 어, 아, 모르겠다 가는 과정이고 시장이 어떤 식으로 반응할지.
음, 뭐 그냥 모르겠다. 어, 음,
아, 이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커뮤니티 운영자니까 커뮤니티의 반응을 보면 이게 저는 좀 대책이 나오면 지난주에 내기했잖아요.
음,
좀 시장 상황이 어 이게 사람들이 처음 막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고 대책을 이런 대책을 처음 보기 때문에 어 조금 어 뭐 좀 사람들이 움츠려들 거다 그랬는데 십구 일날 부동산 대책 나오고 나서요.
음, 음. 어떻게 될 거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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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북카페는 방문자 수 page view 역대 최고치, 사상 최고치 갱신했어요.
음. 와.
일일간 page view가 삼백만 page view가 넘었어요.
이야.
그러니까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관심이 와서 받고 사람들의 반응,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할 거냐 서로 막 엄청 하루에 글이 천 개가 넘게 올라왔어요.
오.
그러니까 막 그런 분위기라서 이 상황을 그러니까 투자자들도 진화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공, 부동산을 보는 사람들도 그런 진화하는 게 느껴지고요. 첫 번째는.
음.
그리고 이제 어, 저는 말씀했던 내용 중에 하나 좀 뭐 저는 재건축에 그렇게 관심 있는 사람은 아니라서 그냥 흐름을 보는 거지만 이게 분명히 그건 있습니다.
음.
청약제도 개선하는 부분이 이제 투기과열지구의 지정 효과죠. 그러니까 그 분양권 전매 안 되는 부분 때문에 가수요는 분명히 떨어질 거예요.
음.
왜냐하면 이게 청약에서 당첨되면 팔 수가 없기 때문에 최소한 사 년은 못 팔아요.
그렇죠.
양도소득세 이런 문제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취득세도 부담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러면 굉장히 선별적으로 사람들이 아, 여기 별로 마음에 안 드는 동네인데 무조건 옛날에는 되면 안 되면 피 주고 팔면 되지 뭐 이런 마음으로 청약을 했다고 하면 되면 등기까지 가져가야 되니까 아무나 아무데나 청약은 안 할 거예요.
그렇죠. <clears throat> 음. 음. 음.
반대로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올해 분양 나오는 분양 물량들은 재개발이고 재건축이고 다 물량들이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실수요자들은 내가 관심 있는 지역이고 하다고 하면 분양가만 내가 커버한 범위 내에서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하면 적극적으로 청약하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 번째.
음. 음.
그리고 이제 투기과열지구 지정 얘기 말씀하셨는데 좀 제한해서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지만 지정할 수도 있죠. 지정하면 이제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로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 투기과열지구가 사십 퍼센트인가?
아마 투기과열, 예.
투기지역이 사십 퍼센트, 투기지역이 사십 퍼센트 아닌가? 근데 이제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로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지금은 계약금 십 퍼센트 가지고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 활용해서 LTV 육십 퍼센트 활용해서 가면 되는데 이제 더 규제가 되면요 사십 퍼센트밖에 대출 못 써요. 그러면 내가 돈은 지금 집 깔고 있는 집 전세 보증금 있고 분양 받아가지고 계약금 내고 들고 있다 입주할 때 전세 빼서 들어가야지 뭐 이런 사람들이 지금 십 퍼센트 갖고 움직일 수 있지만 이제 지정되면 LTV 사십 퍼센트로 줄어들면 삼십 퍼센트 현금 들고 있어야지 청약할 수 있거든요.
음.
그러면 더 앞으로 이제 규제가 강화된 상태에서 분양 나오는 애들은 당첨이 돼도 내가 자금이 확보가 안 돼가지고 청약을 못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물량 더 조여지기 전에 적극적으로 청약을 하는 게 좀 맞다. 뭐 요 정도가, 예.
음. 음. 아직
아무 생각이 없다고 아주 말 더럽게 많이 했 <laughs> 예, 예.
<laughs> 아직 내 집을 갖고 있지 않은 입장에서는 이번 기회가 청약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예.
사실 아까 말씀 중에 살짝 빠진 게 뭐냐면 그 집단 대출에 관련된 부분이 예외적으로 좀 빠져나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어, 오억, 오억이야?
예.
네, 그 다음에 연소득 육천이야? 뭐 요렇게 하는 경우에는 네.
또 하나 있어요. 그리고 잔금 대출할 때 DTI 보겠다는 거.
음.
근데 그 내용은 제가 볼 땐 좀 어거지라서
음.
근데 거기 이주비,
나중에 좀 더, 더,
그건 불가, 그, 예.
이주비도 들어가 있어요, 그 안에.
어,
말은 얘기를 했지만 그거는 지금까지 적용이 된 사례가 없어요, 사실.
어, 변경될 것 같아요.
집단 대출, 예, 대출 승인 받을 때 그거를 적용을 하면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한 적은 없습니다.
그거는 좀.
그럼 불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어쨌든 그래서 서민들 입장에서는 청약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결론 내려주셨어요.
저는 두 가지를 보는데 한 가지가 이번 대책이 먹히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네. 네.
왜, 왜 그러냐면 이제 휴가철 다가오고 근데 합동 단속을 대대적으로 할, 거, 할 거기 때문에 부동산 문을 닫혀져 있는데 뭘 거래를 하겠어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분명히 이 대책은 먹혀요.
음.
먹히는 것처럼 보이고 그게 또 막 과대 포장이 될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물량 쏟아져 나오면 청약은 아마 과열로 될 것 같은데 저는 그 과열이 투기 수요가 아니라고 봐요.
음. 네. 네.
저는 실수요자들이라고 봐.
네.
그러니까 실수요자들이 음, 많이 대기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전 국민은 모두 투기로 몰거리가 아니고 그런 수, 실수요자들이 몰려 있는 게 그게 에너지거든요.
네. 음.
이거를 맞춰줄 수 있는 공급이 있어야 되는데 없다 보니까 이제 아마 어쩔 수 없이 올 하반기쯤 되면은 다시 또 불거질 거고 그때쯤에 이제 또 많은 뭐 재건축부터 시작해가지고 대책들이 또 나오지 않을까.
음.
좀, 좀 요, 요번보다는 좀 더 세게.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음. 음, 전 개인적으로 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일단 실효성이 언제까지 갈 거냐에 대해서는 뭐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될 문제지만, 사실 여기서 우리가 오늘 논의되지 않았던 부분 중에 하나가 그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되지 않고 빠져있는 지역들, 이런 지역들에 대한 관심을 좀 이제는 가져볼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시장에 에너지가 있으면 그 에너지가 소진될 때까지는 어느 쪽 방향으로 튀어갈 텐데, 이거를 뭐 풍선 효과라고도 얘기를 하고 뭐 어떤 뭐, 뭐 여러 가지 뭐 다양한 표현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무래도 조정 대상 외 지역에 대해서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좋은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는 걸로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유튜브 방송 보시면서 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네, 매주 저희 방송 꼬박꼬박 챙겨볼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